제가 꼭 찾아줘야 될 선들 먼저 좀 정확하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일단 목점에서 그려지는 그림의 중심선 한번 다시 그어보고요. 네. 그 다음에 얼굴의 방향선은 다음 시간에 들어갈 내용이고 몸의 중심선 한번 그어볼게요. 몸의 중심선. 이거 지금 교재에 그려져 있는 선이에요. 그 위를 한번 다시 그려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깨선, 어깨 양쪽 끝점과 쇄골을 지나는 이 어깨선. 그래서 어깨 끝점 위치 좀 표시를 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가슴선, 가슴 양쪽 비피를 지난다 그랬죠? 양쪽 가슴, 비피를 지나는 가슴선. 그 다음에 허리선도 제가 그어놨어요. 그 위를 한번 다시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힙선 가장 찾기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지금도 이 몸의 중심이 이렇게 사선이 돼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사선이 돼 있으면 그 만나는 선도 이렇게 사선으로 만나야지 수직으로 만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몸 중심 끝에서 살짝 올라온대. 지금 그리고 힙에 제일 나온 것도 바로 그곳이에요. 그죠? 딱 보이기에도 이렇게 힙선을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선들이 몸선과 다 수직으로 만났으면 여러분 잘 그으신 거예요. 그리고 뭐 팔꿈치도 이렇게 점으로 잡아주실 수 있고요. 원으로, 그다음에 무릎 위치 원으로 잡아주시고. 네, 그러면은 여러분이 교재에다가 그릴 참고선, 포인트 다 잡으신 거예요. 다른 것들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얼굴의 방향선 놔두고 몸 중심선, 그러니까 어깨선. 지금 그림의 중심, 몸 중심이 있으니까 제가 빠진 선들만 다 표시를 할게요. 그 다음에 가슴선, 그리고 힙선. 힙선 제일 잘 힘들어 하시더라고. 몸 중심에서 약간 올라간 데서 수직인 선, 힙선 이렇게 잡았고요. 그 다음에 무릎, 발목, 팔꿈치랑 손목, 팔꿈치랑 손목도 이렇게 한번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워킹 포즈죠. 이거 여러분이 혼자 한번 그려보셨으면 하는데요. 이제 어깨선, 그 다음에 가슴선, 허리선 있고요. 힙선, 힙선 몸 중심 끝에서 조금 올라온데 이렇게. 그 다음에 무릎, 발목, 이쪽 다리 굉장히 짧죠. 네. 그래서 여기 손목, 팔목도 뭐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반측면 포즈 넘어가서요. 반측면 포즈도 어깨선, 가슴선, 허리선 있고요. 힙선 잡아주시고 무릎 뒤로 빠져 있고요. 발목, 무릎, 발목 다 겹쳐져 있죠. 그 다음 반측면 2번 어깨선, 가슴선, 허리선 있고 힙선, 무릎, 발목. 이번엔 반측면 포즈들 또 어깨선, 가슴선, 허리선 있고요. 힙선. 힙선이 많이 휜 이유는 이쪽이 워낙에 이렇게 중심이 각이 많이 졌어요. 그래서 힙선 많이 휘고요. 그 다음에 무릎선, 발목선, 어깨선, 가슴선, 허리선 있고 힙선, 무릎, 발목.
마지막 뒷포즈, 옆포즈, 측면 포즈와 뒷포즈예요. 측면 포즈, 이 겨드랑이 점에서 시작하는 옆선을 그려줄게요. 그래서 옆선, 좌우, 앞중심과 뒷중심의 가운데 목에 라인 이렇게 잡혔죠. 이렇게 옆선 먼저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어깨선, 가슴선, 그 다음에 허리선, 힙선, 무릎, 발목, 팔꿈치, 손목. 뒷중심은 지금 뒷중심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깨선부터 어깨선, 가슴선 없고요. 허리선 있고 힙선. 네. 그리고 무릎 뒤, 발목 뒤, 팔꿈치, 손목, 팔꿈치, 손목. 네. 그래서 모든 지금 열 포즈에 제가 다 그 참고선 잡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 집에서 잊지 말고 프린트에 먼저 참고선을 표시를 해서 그리도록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제가 정면 포즈 하나, 측면, 반측면 하나, 측면 이렇게 세 가지 포즈를 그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정면 포즈는 조금 다 여러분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포즈 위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 정면 2번, 정면 3번 포즈가 무게중심의 이동이 워낙 많아요. 한쪽으로 무게중심이 완전 나갔다가 한쪽 다리에 많이 실려서 이렇게 들어와 있는 전형적인 굉장히 크게 커브를 그리는 S 포즈예요. 그래서 이 포즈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이제 프린트에 참고선들이 다 돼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스케치북에 그 미리 그려놓은 선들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이 지금 사실 방향선이 없이 제가 그려야 되는데 저는 항상 방향선을 잡고 그리는 게 습관이 돼 있어서 아직 안 배웠지만 얼굴의 중심과 눈선, 방향선 좀 잡아줄게요. 잡고 여기에다가 참고선 먼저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얼굴의 중심선, 눈선, 이렇게 방향선 먼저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형을 그 방향선에 맞춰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 구등심 포즈니까 얼굴이 이 라인에는 꽉 차야겠죠. 이렇게 꽉 차서 채워서 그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목점은 항상 두 번째 칸의 절반, 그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칸의 절반에 이 넥 포인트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어깨선을 먼저 그려야 돼요. 이 프린트에 있는 어깨선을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깨선 살짝 휘어져 있어요. 어깨선을 그리는데 지금 정면 포즈잖아요. 그러니까는 얼굴이 하나씩 들어올 정도의 넓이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깨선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몸의 중심, 몸의 중심이 이렇게 많이 휘어있죠. 많이 휘어있는 몸의 중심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휘어있는 지금 몸의 중심 잡았고요. 이 선에서 이제 허리선, 기억나시죠? 어깨 잡고 몸의 중심 잡고 그 다음에 허리 잡고 그 다음에 가슴선. 가슴선을 허리선보다 나중에 잡는 이유는요. 어깨선과 가슴선의 가운데보다 약간 위로, 어깨선과 허리선의 가운데보다 약간 위로 가슴선이 위치하면 위치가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먼저 허리선이 필요한 거죠. 몸중심 끝에서 좀 올라온 지점에서 힙선 가장 많이 기울어져 있죠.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좌우로 넓이, 얼굴 하나씩 들어갈 넓이. 그 다음에 허리선은 얼굴 하나만 들어갈 넓이. 그 다음에 힙선도 얼굴 하나씩 들어갈 넓이. 그 다음에 이제 무릎. 무릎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위치가 이제 여기는 워낙 가로선도 있고 또 중심선도 있고 해서 이런 거 위치 잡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이런 거 없이 막 잡아야 돼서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무릎 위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목. 발목 위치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러면 이 선들을 대략적으로 한번 이어볼게요. 제가 목을 좀 많이 빼고 있는 포즈죠. 대략적으로 지금 선들 잇고 있습니다. 저는 다리 그릴 때 이렇게 무릎을 먼저 그리고 글로 그냥 한 번에 쫙 내려오게 그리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허벅지에서부터. 여러분도 각자 자기가 편한 방법을 찾아서 다리선 좀, 사실 가장 뭐랄까 인체에서 긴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리는 시간은 가장 짧게 그려지는 게 이 다리선이에요. 모든 디자인이니 모든 어떤 좀 디테일들은 위에 다 몰려 있어요. 상체, 얼굴과 뭐 손 뭐 이런 쪽으로 몰려 있고, 이 다리 쪽은 사실 굉장히 밋밋하게 직선만 좀 그어주시면은 금방 표현이 돼요. 그래서 하체 그리는 거는 상체 그리는 거에 비해서 좀 일도 아닐 정도로 쉽게 그려지는 부분이고요. 이쪽 다리 유난히 길죠? 이 다리가 이렇게 긴 이유는 좀 과장을 한 거죠. 좀 과장도 했고, 그 다음에 한쪽 다리를 이렇게 앞으로 쭉 뻗고 있다. 그 느낌을 살리려고 일부러 조금 많이 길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꿈치도 제가 아까 표시를 안 했는데 팔꿈치가 하나는 이 정도에 있고 손목은 이 정도에 있죠. 그 다음에 너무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손목선, 손등선. 프린트에 지금 잡았어요. 마찬가지 손목선, 손등선 먼저 잡아주시고 이 길이만큼 이제 손가락이 갈 거라는 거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 위치 같은 거 좀 잡아놔 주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쪽 팔꿈치도 한번 그려볼게요. 좀 많이 앞으로 빼고 있죠.
그리고 손목은 거의 힙을 향해서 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팔이 좀 짧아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구부리고 있는 팔 짧아지지 않으려면 팔꿈치를 많이 빼는 수밖에 없다 그랬죠. 그런 방법으로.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가슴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대략적으로 지금 스케치를 마쳤어요. 이렇게 대략적으로 마친 스케치에 이제 지우개를 이용을 해서 지우개를 눕혀서 이렇게 지워주면은 내가 보고 싶은 선은 남고 좀 불필요한 부분들이 많이 지워진다 그랬죠. 세워서 지우면 너무 싹 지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눕혀서 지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눕혀서 대략적으로 지워내는 거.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 화면에는 거의 안 보이시지만 저는 지금 잘 보여요. 제가 그려놓은 선들이. 그래서 이걸 따라서 한번 선 정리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선 정리는요. 여러분이 이제 선 정리하실 때 강약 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려워하시고 일부러 강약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좀 어색하게 강약이 들어가는데 그냥 일단 그 그려지는 선에 너무 힘을 안 주시기 위해서 강약을 주는 거예요. 힘을 어느 순간에 좀 빼려고요. 그래서 선이 다 두껍게 이렇게 좀 그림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굉장히 선을 굉장히 진하고 두껍고 막 이렇게 정말 스케치북에 호미 파일 정도로 진하게 쓰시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약간씩 힘을 빼는 부분을 좀 만들기 위해서 선에 강약을 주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얼굴 방향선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인체선 디테일하게 그릴 때는 지금 프린트에 있는 인체의 근육 모양이라든지 이런 거 좀 신경을 써서 보면서 연구를 좀 해서 그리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림이 너무 자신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곡선 많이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약간 직선적으로 그리는 게 그림이 조금 더 간결하게 좀 정확하게 느낌이 보여요. 곡선이 필요 이상 많이 들어가면은 그림 자체가 굉장히 이상하게 왜곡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곡선 너무 많이 안 쓰시는, 그러니까 자신 있으신 분은 써도 상관없어요. 지금 약간 그 모래시계 라인에 그 갈비뼈 모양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팔은 팔꿈치, 그 다음에 손목 조금 더 길죠, 이렇게. 그래서 손, 지금 손등 먼저 그려주는데 이게 이제 아까 제가 대략 잡아놓은 그 위치예요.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은 좀 따로니까는 먼저 좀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 이 등 쪽을 먼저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쪽이 직선이니까 등 쪽을 그리면은 조금 더 그리기가 편해요. 그리고 이제 이쪽도 셋째, 넷째, 새끼손가락 다 순서가 있죠. 그 순서 지켜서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네, 손 금방 편하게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 팔 마저 한번 잡아줄게요. 어깨 삼각근 모양 잡아줬고요. 팔꿈치까지 거의 직선으로 이렇게 가서 손목. 지금 이쪽 팔은 손이 거의 안 보이죠. 이럴 경우 참 너무 좋으시죠. 시간 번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약간 튀어나온 그 갈비뼈 모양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골반뼈 때문에 튀어나온 부분. 그래서 골반뼈 느낌을 이렇게 좀 잡아주는 게 이제 좀 더 사실적이죠. 배꼽 모양도 잡아주고 갈비뼈 모양도 살짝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힙선 튀어나온 거. 힙선을 제가 약간 넓게 잡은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제 다리선. 다리선은 아까 좀 비교적 상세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한 번에 그리시기 훨씬 편할 거예요. 여러분이 제일 빨리 익숙해지고 빨리 잘 그리게 되는 부분이 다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리 모양은 제가 설명한 대로 이렇게 경골 먼저 잡고 거기에 맞춰서 바깥 근육 붙이고 안쪽으로 조금 밑으로 안쪽 근육 붙이는 이 방법으로 계속 그리시면 크게 문제 없을 거예요. 구두까지 그려주시고 마찬가지 경골 모양 휘어서 들어오는, 많이 휘었어요. 왜냐면 몸이 이렇게 휘었으니까 여기서 많이 휜 거예요. 그 다음에 바깥 근육 붙여주시고 지금 근육을 좀 너무 확 가늘어져서 조금 완만하게, 그 다음에 안쪽 근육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발은 지금 약간 땅에 딛고 있는 모양이에요. 모양 자체가. 그래서 앞에 구두 끝에 뾰족한 부분이 이렇게 그려지는 연습했던 발이죠. 그래서 이렇게 선정리까지 해봤습니다. 정면 포즈.